갈망. 원하지 않았지만 마음속으로 밀려 들어오는 사랑은 그 어떤 것으로도 감당할 수가 없다. 맞아들인 사랑은 들어온 사랑을 원하게 된다는 것이다. 아버지들이 장난처럼 엄마의 구애를 무시할 수가 없어서 엄마와 결혼했다고 말할 때 다 큰 딸들은 웃으면서 맞장구를 쳐주지만 마음속으로는 무슨 소리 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말이다. 누군가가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때는 당황하게 된다. 그런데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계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의 충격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바꾸어 버린다. 사랑의 눈을 뜬다는 것은 하느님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나이 20에 아내와 사랑에 빠졌을 때 내 마음 속에는 이 여자처럼 살고 싶다는 마음이 피어올랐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같아지고 싶다는 갈망은 상대방이 나와 다르기 때문이다. 달라서 사랑에 빠졌고 그래서 결혼했는데 결혼하고 보니 상대방은 나처럼 변하려는 의지가 없는 사람처럼 여겨졌기 때문에 잘못된 결혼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다. 아내의 변화를 바라면서 나는 불행해지기 시작했지만 아내를 생긴 그대로 존중하겠다고 결심하면서 행복해지기 시작했다. 분명 나를 먼저 사랑하신 분은 하느님이시다. 내가 하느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면서 하느님과 나의 사랑은 시작되었다. 전능하신 하느님이시라 해도 나의 동의가 없으면 나와 하느님 사랑의 관계는 지속되지 않는다. 하느님께서 어떻게 내 마음을 뒤흔들어 놓았는지 자세히 알지 못하지만 암튼 나는 하느님과 사랑에 빠졌고 하느님처럼 되고 싶어졌다.
인간들이 결혼하는 것처럼 하느님과 혼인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하느님께서는 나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하느님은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나를 사랑하듯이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하느님처럼 되고 싶었던 나는 결단을 내려야만 했다. 모든 사람을 하느님처럼 사랑할 것인가? 아니면 나만 사랑하지 않는 하느님의 사랑을 외면하면서 살 것인가? 하느님께서는 이제는 결단을 내리라고 요구하신다. 그리고 알려주신다. 결단을 내릴 때 어떻게 결정하면 행복하고 어떻게 결정하면 행복하지 않은지를 알려주신다. 어떤 것을 갈망한다는 것은 항상 그 어떤 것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 사랑 그 아름다운 역동성 25쪽 라고 말한 토마스 아퀴나스의 말에 완전 공감이 피어오른다. 나는 하느님을 갈망한다. 하느님처럼 모든 일을 사랑하고 싶다. 하느님처럼 사랑이 되고 싶다. 하느님의 질서 안에 있을 때만 행복하기 때문이다. 신앙은 성장하는 것이라. 요즘 마음이 단호해지는 까닭은 또 새로운 것을 배우기 때문이다. 사랑은 하는 것이라고 믿고 기를 쓰면서 하려고 했는데 사랑은 하는 것이 아니라 나오게 하는 것이라고 배운다. 워낙 사랑은 내 안에 있었고 내가 길을 열어주어야 내 안에서 나온다. 내가 길을 열어주는 것을 내가 사랑했다고 잘못 알고 있었다. 할 수 없는 사랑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제자리를 맴돌았다. 사랑은 흐르는 것이다. 물처럼 사랑은 낮은 대로 흐른다. 내가 낮아지면 사랑은 비로소 흐르게 된다는 것이다. 모든 일을 사랑하고 싶다면 내가 모든 사람 앞에서 낮아지면 원래부터 내 안에 있던 사랑이 모든 사람에게 흘러갈 것이다.
하느님은 사랑이시다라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다. 이 말의 뜻을 이제는 이해하게 되었다. 사랑은 그냥 존재하는 것이다. 모든 인간의 내면에 그냥 존재하는 것이다. 인간이 세상에 태어날 때 사랑을 갖고 태어난다는 것이다. 즉, 모든 사람의 내면에 하느님께서 존재하신다는 것이다. 내가 미워해도 되고 못살게 굴어도 되는 내 소유의 아내, 자식이 아니라 거룩하고 무한한 능력을 갖추고 계신 하느님께서 그 사람 안에 계신다는 것이다. 모든 사람을 예수님으로 바라보아야 하는 분명한 까닭이다. 예수께서 대책 없는 그 형제의 탈을 쓰고 계신 것이다. 탈은 가면이다. 대책 없는 형제가 한 인격체로 나에게 존중받아야 하는 까닭이다.